'Cause I'm really in love with you. When I'm looking pictures of you, I remember moments and my heart feels like you. You've been a big surprise. My soul now feels alive. And now I know the thrill to fall in love. 'Cause this is real love. I know it's real love.
오늘 백신을 맞는 날이에요. 백신은 셋인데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빨리 눈이 떠졌습니다. 어제 제가 브이로그를 올렸던 게 오전 촬영분밖에 없었잖아요. 송별회를 해주신다고 준비를 하신 거예요.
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롱이 퇴사 축하합니다.
여러분 저 모두 부자 되게 해주세요. 짠! <laughs> 아, 나만 해. 아무도 안 해줘. 진짜. 아, 다시. 하나, 둘, 셋. 짠! 저의 퇴사 케이크입니다. 제 별명이에요. 아롱이라고 휴지에 있는 애인데 케이크에 이렇게 남겨줬어요. 감사합니다.
이것도 봐야 돼.
우리도 데려가래요. <laughs> 대표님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 찍고 있는데.
질질 짜더만.
아니야. 아니, 퇴사 3일차 되니까 이게 감정 기복이 좀 심해.
퇴사 3일차 동안 계속 온 것 같던데. 아, 얼굴은 참 이쁘게 생겼어, 애가. 요즘 내가 보는 유튜버인데.
너무 감동적이고 몽글몽글한 하루였어요. <laughs> 주사를 맞기 전에 카페를 가려고 해요. 아메리카노를 오늘도 마셔줘야 하잖아요. <laughs> 블랙 크롭 가디건에 이렇게 블랙 팬츠를 입어봤어요. all black으로 조금 경건하게 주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카페를 갈 때 항상 고민이에요. 맛있는 카페를 갈지 조용하고 분위기가 좋은 카페를 갈지. <laughs> 짠! 이게 무엇인지 아십니까? 코로나 백신을 접종한 사람들만 가질 수 있는 배지예요. <laughs> 접종을 하고 났더니 이런 배지를 주더라고요. 너무 귀여웠어요. 저는 화이자를 맞았는데 생각보다 진짜 안 아팠어요. 주사도 안 아프고 다른 증상들도 없는 것 같아요.
주사를 맞을 때 한 30분 정도 기다렸다가 주사를 맞았고요. 주사를 맞고 나서 이제 이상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한 15분 정도 대기를 하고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. 제가 진짜 겁쟁이여가지고 긴장을 너무 많이 한 거예요. 그래서 배가 하나도 안 고프다가 다 주사를 맞고 나니까 이제 배가 고파져가지고 <laughs> 클럽 샌드위치에 할라피뇨, 올리브, 피클을 빼고 ranch 소스, 바베큐 소스, hot chili 소스 이렇게 먹는 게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. 진짜 추천드려요. 한번 꼭 드셔보세요. 저는 지금 고민 중이에요. 택시를 탈까, 버스를 탈까, 걸어서 갈까. 집에 도착을 해서 빈둥거리면서 유튜브를 봤어요. 그 알 수 없는 알고리즘에 빠지다 보니까 김치 두루치기 먹방을 보게 됐는데 오늘 저녁은 무조건 이거다 싶은 거예요. 아니, 부작용인가. 진짜 계속해서 배가 고파요. 동네에 제가 진짜 잘 아는 두루치기 맛집이 있는데 거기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. 저는 오늘 하루를 진짜 먹고 먹고 또 먹는 하루로 시간을 보내봤어요. 이번 주가 제가 퇴사를 한 주잖아요. 이제 4일차인데 하루도 빠짐없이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닌 것 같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내일은 정말로 집에서 휴식을 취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한 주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는데 이제 곧 추석이 다가오잖아요. 가족들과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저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상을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도 행복한 밤 되세요.